들어와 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얘들아 모두 보이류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여러분들 너나 나나 할 것 없이 우리 가족분들, 우리 시청자분들 다들 너무 힘들 겁니다. 아, 근데 이 와중에 이 시점 이 타이밍에 치킨 플러스 B 보겸 콜라보레이션 BK 치킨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얘들아, BK 치킨이 나오는데 그냥 가면 되겠냐? 그래서 내가 치플 사장님한테 존나 말했지. 나오는 김에 이벤트 크게 한번 가자. BK 치킨은 5,000원 까주자. 그 5,000원 내 돈 플러스 치킨 플러스 돈 반반 엠빵 까가지고 내 우리 가족 거 치킨값 내버리자! 하자고 했는데 사실상 그래 되는데 좀 빡세긴 하다. 7월 9일 당일 목요일 당일은 BK 치킨, 블랙킹 치킨은 아마 치킨 플러스 시킬 때 다 5,000원 할인된 상태로 나갈 거야. 오늘 하루만이니까 많이 검색해서 많이 사 먹었으면 좋겠고, 5,000원 할인 혜택을 받는 방법은 요기요 어플 깔아가지고 그 어플에서 치킨 플러스 동네 가까운 매장 찾아가지고 거기서 BK 치킨을 찾아보면은 아마 가격이 깎아져 있을 거야. BK 치킨이 그날은 그냥 5,000원, 16,900원에서 그냥 5,000원 깎인 가격으로 아마 나갈 거야. 사실상 뭐 BK 치킨 이벤트성으로 나온 치킨이기도 하지만 아마 치플에서 계속 밀 제품일 거거든. 그래 좋다. 요즘 밖에도 많이 못 나가고 많이 심심하고 그럴 텐데 형 영상 보면서 너 치킨이나 많이 먹어라. 아, 그런데 잠깐! 얘들아, 형이 할 말이 있다. 막 할인한다고 동네방네 소문내고 막 단톡방에 뿌리고 네이버 실검으로 치킨 플러스 BK 치킨 이렇게 쳐버리면은 형도 돈이 별로 없다. 그리고 치킨 플러스도 아직 일군 치킨이 아니어가지고 돈이 그렇게 많이 없다고 하더라고. 여러분들 이 영상 보는 여러분들만 알아서 그냥 시켜 드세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말이다 그 5,000원 깐 걸 내 돈 플러스 치킨 플러스가 다 메꾸는 거니까. 아, 알았죠? 손 너무 내지 마. 진짜 형 이사는 가야지. 치킨 플러스 먹고 살아야 되고. 이거 본 애들만 시켜 먹어라. 알지? 고맙다 항상. 사랑한다. 가자! 약간 이런 거에 되게 항상 이런 걸 엄청 신경 쓰시더라고요. 항상 보면은 시청해주시고 댓글 달아주시고 모든 분들께 제가 뭘까지야. 아, 치킨 플러스와 보겸은 여성분들을 사랑합니다. 항상 그런 이슈들을 읽고 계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또 뵙겠습니다. 아, 네네네.
아, 이거 이마에 하는 거.
이마요. 네.
아, 하시고. 그리고 제가 선물을 준비했어요.
아, 네네네. 아, 또 이번에요?
네, 또 선물.
아, 네.
오케이, 제가 직접 걸어드릴게요.
아, 예, 알겠습니다. 이런 부분에 되게 강하신 것 같아요. 여기가 이거 두 번부터 해서 <laughs> 여성분들 더 좋아합니다. 네. 아, 이거 빼도 되죠, 그러면?
안 돼요.
안 돼요?
무서우세요, 혹시?
아, 그런 거 아닌데 너무 추접스러워가지고.
아, 네.
잘 지내셨습니까? 아, 네. 아, 입구 잘 봤습니다. 와, 도배 직원들이 참 잘 굴리시는 것 같아요, 보면.
어제 많이 욕했다고 들었어요. 사실 가장 중요한 건 요거.
네. 아, 맞습니다. 치킨 플러스 보겸 여성분들 사랑합니다.
가장
아, 근데 약간 좀, 아, 약간 좀.
많이 붙여놨어요. 여기도 붙이고 저기 에어컨에까지 다 붙여서.
예. 아, 혹시 치킨 플러스도 남성분들이 사랑하는 브랜드인가요?
아, 저희는 여성분들을 사랑합니다.
아, 그게 아니라 주 고객 타깃인가? 보겸은 이제 거의 92%가 남자 시청자거든요. 그래서 치킨 플러스 남녀 성비가 어떻게 되시죠?
네네네.
저희는 한 남자 여자 한 6대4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여성분들이 한 6 정도?
오, 아, 그나저나
아, 저는 여성분들을 사랑합니다.
아니 그나저나 그 지금 어떻게 지금 완성본 있나요 그러면은? 이름이 그럼 보겸치킨으로 해야 되나? 뭐 BK 치킨이에요? 정확히 예.
원래는 보겸 치킨을 하고 싶었는데 혹시나 이게 또 민폐가 될 수도 있고 또 이게 여성분들이 되게 싫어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예. 아, 민폐는 아닙니다. 네. 어우, 대놓고 말해버리기. 대놓고 판매로 매우 저조할 것 같긴 해.
그래서 BK
그러면 남자만 시킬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BK 치킨으로 이제 하자.
솔직히. 네, BK.
그래서 BK는 또 나중에 욕을 먹을 수 있으니까 블랙킹이라고 우리가.
예. 아, 약간 우회하자. 보겸도 가능하고 블랙킹까지. 와, 역시 사업가시네요. 역시 빠져나갈 구멍을 만들어 놓으시는.
아니 제가
여론이 앉아졌을 때, 아, 이건 사실 보겸치킨이 아니라 블랙킹입니다. 와, 아, 기대가 되네요. 그나저나, 아, 그러면 어떻게 한번 예.
네, 그래서 지금 그 BK 치킨을 지금 조리를 하고 있고요.
아, 예.
그 전에 저번에 댓글에 콜라에 대한 얘기가 되게 많았어요.
예, 예. 아, 그죠, 그죠.
펩시, 코카콜라. 그래서 오늘 보겸님이 어느 정도의 이거 감이 있으신지 콜몰리에를 저희가 준비했어요.
아, 네네. 아, 네네네네네. 아, 무조건 맞추죠, 이런 거는.
아유.
아, 근데 미리 준비를 엄청 하신 것 같아요. 막 무한도전 이상급으로 준비를 하시는 것 같아요, 항상. 야, 바로 맞추겠습니다. 이거 뻔하지 뭐, 이거. 코카, 이게 펩시.
정답 알려드릴게요.
예. 제가 까볼게요.
아니, 바꿀 수 있는
맞죠? 펩시. 아, 무조건이라니까. 이거 먹어보자마자 입안에 거품 끼는 것부터 틀려요. 물론 펩시를 까는 건 아닌데.
왜 안 보세요?
아, 둘 다 펩시였어요? <laughs> 네, 방금.
방금 건 장난이었고요.
아, 나도 장난인 거 알고 그런 거예요.
진짜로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두 번째도 펩시 펩시 아니야 이거 이거? 아휴, 잠깐만요. 이거 펩시. 나 장담한다. 역시. 맞죠? 맞죠?
우와.
아니, 거품 끼는 것보다 틀리다니까. 이것도 펩시일 수도 있어. <laughs> 이것도 펩시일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우와.
자신감이 많이 생겼어요.
아, 코콜라제.
우와.
아,
우와. 그래도 네.
구독과 좋아요.
저희 이제 준비해서 가지고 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돼요.
아, 예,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드시라고.
예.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천천히 드셔도
아, 네네, 알겠습니다. 아, 이거 묵국물인가 이것도?
아, 이거 요게 저희 또 안데스 산맥 고랭지 지방에서 난 무, 청국장 무거든요.
네네네네. 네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맛있게 드시겠어요.
아, 네네네, 감사합니다. 네.
자, 이제 준비가 돼서.
아, 예, 예. 아우, 기대되네요, 진짜.
자, 많이 드십시오.
네네. 어우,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야, 오, 블랙킹. 잠깐만, 오! 어, 냄새도 좀 좋네요. 약간 후추가 좀 많이 들어갔네요.
아, 네, 맞습니다.
예. 잠깐, 뭐야? 뭐야? 잠깐만, 사장님, 뭐야?
보셨나요?
꽃게 아니야, 이거? 잠깐, 야!
맞습니다.
단가 나오겠어요, 이거? 얼마, 2만 원 넘는 거 아니야, 알고 보니?
이거 16,900원.
야, 일단 냄새부터. 아, 후추 맛이 있는데 약간 솔직히 많이 들어가서 약간 비호감까지는 아니네요. 한번 먹어볼게요.
네, 네.
나아졌어. 블랙킹 때문에 내가 이빨 터는 거 아닌데, 그래도 투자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맛에?
아,
어. 튀김 같은 거 깔끔 없는 것 같은데.
네.
오! 잠깐만, 하나만 더 먹어볼게.
이거 보겸치킨이어서 내가 빠른 게 아니라 안 후달린다. 블랙킹이라는 이름을 달고 나가기 때문에 사실상 맛이 없으면 저도 역풍이 불어버려요. 근데 이거는 솔직히 말해서 후추를 극도로 싫어하시는 분들은 극도로까지만 아니면 다 손댈 수 있을 정도. 와, 진짜 맛있어요. 솔직히 졸라 걱정했어요. 보겸치킨 달고 나가는데 맛없으니까 막 그랬는데 이거 꽃게도 한번, 미니크랩도 한번. 아, 바삭 한번 보시고요. 나 지금까지 있잖아요. 피드백 할 만한 게 가능하다면은 그 후추 좀만 더 주면 되지 않을까. 조금만. 그럼 좀 더 호불호를 좀 덜 타지 않을까.
좀 줄이는 걸로.
조금만, 조금만.
아,
자, 이상하게 한번. 아, 근데 맛이 나아졌어 예전보다. 전 이 튀김은 맛이 훨씬 나아졌는데?
네.
아, 진짜 이건 이빨 까는 거 아닙니다 사장님. 진짜 레알 거짓말 안 치고.
점점 개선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장님 가장 신경 쓰시는 게 어느 부분이 몇 번, 그러니까 뭐 영업일 수도 있고 뭐 맛일 수도 있고 뭐 그런 건데.
아, 네. 저는 대출 받는 거.
대출? 그게 무슨 말이죠 그게?
이게 회사가 망하지 않으려면 회사에 돈이 떨어지면 안 되거든요.
네. 네.
돈 빌리는데 아주 탁월한 능력을 가지고.
맛도 당연히 최우선이죠.
아, 맛은 어떻게 하냐면 저도 치킨 엄청 좋아하는데 제 입맛에 믿기보다는 그 배달의 민족의 그 소믈리에 분들을 한 10분을 저희가 모셨어요.
네. 네. 시뮬리에들. 예. 예.
그분들이 맛을 평가하고 개선하고 출시를 해도 되겠다 이런 제품만 출시를 하고 있습니다.
예. 야. 이거 몇 점 나왔어요? 이거 내가 봤을 때는 이거 예를 들면 10점 만점 9점 넘게 나왔을 것 같은데. 몇 점 나왔어요 이거?
아, 저기 치미상궁은 100% 찬성해가지고 10점 만점 나왔고요.
와, 이거 10점 만점 나왔어요?
네, 네.
오.
기사나 이런 데는 80점 이상 다 나왔어요.
아, 80점. 그러니까 내가 보기엔 그 나머지 20점이 약간 후추에 호불호가 하지 않을까 싶긴 한데.
아, 그 의견들이 있었습니다.
예.
네.
그 후추가 이게 다 좋아하는 것 같아도 싫어하는 분들이 은근 스리슬쩍 있어가지고.
네.
하나만 더 먹어보겠습니다.
이거는 어떤가요? 크랩 이거는?
이거 넣을 때 혹시 치킨이랑 crab이랑 같이 넣어서 튀기나요? 튀길 때?
프라이 시간은 조금 달라요.
아,
치킨은 보통 9분을 튀기는데 baby crab은 3분 정도만 튀기면 돼서
이거 한 좀만 더 튀기면 좋을 것 같긴 한데.
더 바삭하게
아, 음,
예, 약간 그 씹히는 맛이 원래 이 crab이 원래 치킨을 압도해버려야 되는데 삐까 떠요 지금 약간.
음, 음, 음.
좀만 더 그냥 태우는 수준으로 그냥 입에 넣으면 부서져 버릴 정도로. 미니크랩 먹는 맛이 그거 아니겠습니까 진짜로.
아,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이거 뭐 살 먹으려고 미니크랩 먹는 거 아니잖아요. 예.
네.
작지만은 살도 조금, 예, 귀엽네요.
사실 많이 기대가 되는 게 지난번에도 저희가 보겸TV 나와서 보이루 도장 찍었다가 여성분들한테 욕을 엄청 먹었거든요. 이 치킨으로 얼마나 욕을 먹을까 그런 약간
아, 맛으로 정복합시다. 보이도 졸라 싫지만 맛은 있어. 맛은 있어서 시킬 수밖에 없는 맛과 가성비로 지금까지 깔 게 없어요. 진짜 내가 봤을 때 후추거를 좀 하고 꽃게만 좀 더 어떻게 보면 약간 좀 거의 태워버린다면 진짜 이거는 거의 역대급 치킨도 나오지 않을까.
네.
진짜 전설의 치킨 블랙킹.
아, 오.
아, 이름도 멋있어. 은근히 약간 좀 병맛스럽잖아요. 초딩스러우면서 뭔가 다크나이트 같은 느낌도 나고.
그렇네요.
마지막으로 봤을 때 그럼 사장님은 지금 그러니까 이 메뉴를 뭐 없어지지 않고 계속 나갈 거죠, 이거는?
그쵸?
아, 그럼 이거를 계속 업그레이드 하면서 궁극의 맛으로.
네, 지금은 뭐 baby crab을 넣었지만 뭐 딴 것도 계속 업그레이드.
아, 그러면 약간 좀 제철에 맞는 거 넣으면 되겠네요.
아, 네.
예. 킹크랩 넣었다가 봄에는 두릅튀김 같은 거 넣고.
아, 좋은 아이디어. 아, 좋은 아이디어.
예. 지금도 맛있고 하긴 하지만 뭔가 경쟁력으로 가려면 사실상 시청자분들이 제일 만족하시는 게 이 맛도 맛이지만은 그 훈훈한 인심이거든요, 원래.
네네네.
그래가지고 실제로 지금 약간 좀 힘드시잖아요, 코로나 이런 걸로 해가지고.
네. 네네네네.
가격을 뭐 몇 퍼센트 이번에 세일 안 될까요? 이거 나오는 김에? 예를 들어서 보겸 가족쿠다 딱 말하면은 가격 후려 쳐주기.
네. 네. 그럼 같이 그걸 부담을 하시려고 하시는 건가요?
<laughs> 아, 저는 개원할 생각이 있습니다.
와,
저는 개원할 생각이 있어요.
와,
아, 저한테 그냥 입금하지 마시고 그 대신 사장님도 개원내셔야죠.
와.
그 대신 같이.
아, 예, 예.
그럼 어느 정도까지 그 사장님이 실물을 잘 모르시는 것 같으니까 <laughs> 지금 당황하신 것 같아요. 얼마 정도까지 후려쳐질까요, 그러면 이거에?
하루에 5,000원 정도까지는 가능할 것 같아요.
5,000원.
네.
잠깐 저희 얘기를 하고
예.
아, 어디 가시는 거예요?
네. 그렇죠. 잠깐만, 5,000원이면은 그러니까 하루에 몇 마리 정도 팔리죠? 치킨 플러스가?
하루에 얼마나 팔까? 저희가 하루에 한 40 곱하기 400개니까 16,000, 16,000마리.
매장당 다 16,000마리. 16,000마리에서 16,000마리에서 계산기 때려야 되는데?
해외도 매장 있으니까 이제 2만 마리.
어디 있죠? 어디 있죠?
지금 베트남에 지금 16개 있고, 네.
오? 오, 진짜요? 야, 진짜.
상해와 말레이시아 이렇게.
야, 잠깐만, 이거 우리 잠깐 생각해봐야 되잖아요. 이게 찐 거보다 더 개운해, 내 통장에 더 빼, 뭐 예를 들어 더 개운하게 생기든 잠깐만요. 8천만 원, 잠깐 8천만 원이면은 반반 까가지고 해야겠네요.
아, 네네네.
사장님은 그래도 기업인이시니까 좀 더 까보면 되지 않을까요?
아, 네. 저희가 그럼 좀 더.
네. 여튼 가격적인 부분은 우리 계속 내가지고 또 우리 또 가족분들도 많이 보시고 또 이 영상을 보러 오는 또 새로운 가족가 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이 영상을 보면서 치킨 플러스의 매력에 빠지실 분들 이제 치킨은 고정픽 바뀌실 분들 내가 보기엔 많을 것 같아. 오, 괜찮아. 여기로 이제 고정픽 흐뭇하시잖아요. 그러면 그 생각에 지금 흐뭇 잇몸 만개하시잖아요.
아, 너무 좋네요. 아, 너무 좋습니다. 네, 아, 너무 좋습니다.
그러니까 사장님 그러시면 근데 16,000마리보다 생각보다 더 오버되면은 어떻게 사장님이 좀 더 저도 더 쓰겠지만 사장님도
저희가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역시 잘 되는 이유 있어.
그리고 또 저희가 드린 광고비보다 훨씬 더 많이 부담을 하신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아, 뭐 16,000마리에서 뭐 조금 더 오버 되겠죠. 예, 뭐 3만 마리 그렇게 생각하진 않습니다. 예. 에이, 설마. 에이. 제일 궁금했던 게 꽃게가, 그러니까 치킨이 졸바삭한데 미니크랩이 치킨에 비해 덜 바삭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덜. 그래서 원래 몇 분 튀기죠 이게?
아, 더 튀겨야 된다.
3분이요.
3분이면 이거 한 1분만 더 튀겨보면 안 될까요? 거의 태워버리는 수준으로.
네, 뭐, 네.
예. 얘만 따로 한번 4분만 좀 튀겨보면 안 될까요? 지금 먼저 얘만.
지금 먼저요?
아, 네네.
예.
아, 네네.
네, 좋습니다.
꽃게만.
네.
예, 꽃게만.
네네.
한번, 예, 한번 4분.
튀겨볼게요. 네. 그래서 4분. 네.
한 마리만 딱 올려주시면. 예.
네.
얘가 3분 30초, 얘가 4분.
네.
자, 3분 30초.
아, 근데 이 정도 돼야 돼, 이 정도. 응. 오히려 이것도 국물에 버무려지면 약간 좀 바삭하게 죽잖아요. 예, 약간은, 예.
없긴 하죠, 아무래도. 예.
그래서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네네. 뜨거워서 말씀.
어버치나 매치나긴 한데 약간 얘가 그 순수 그 튀김의 맛은 더 세긴 하네요, 확실히. 예, 4분이 아무래도. 네, 예.
4분이요? 네.
진짜 튀김 같은 느낌으로.
아무래도.
예.
네.
구독과 좋아요. BK 치킨. 보겸 치킨 아닙니다, 여러분들. BK 치킨이라서 보겸 치킨 아니고 보시죠, 여러분들. 블랙킹, 블랙킹이다, 블랙킹. 아, 색깔 때깔 좋고 브로마이드 잘 나왔네요. 한번 먹어봅시다. BK 치킨 블랙킹이에요. 보겸 치킨 아닙니다, 여러분들. 블랙킹인데 정확히 말씀드리면 맛이 짭조름한 편이고 후추향이 좀 있어. 거기서 좋아하는 분, 싫어하는 분 아닐 것 같긴 한데, 맛 괜찮. 여러분들 근데 그리고 BK 치킨이 어그로가 아니에요. 지금 치킨 플러스에서 전화해가지고 BK 치킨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바로 됩니다. 게 들어간 게 약간 좀 역대급이긴 하지. 정확히 말씀드리면 이 몸통 부분은 그렇게 여러분 바삭거리지 않아요. 왜냐면 생각보다 살이 좀 있어. 생각보다 살이 좀 있어. 그래서 가슴 쪽은 바삭한 느낌이 좀 덜 들어요. 푹석푹석 들어가고 이 다리 부분 바삭하거든. 이거 봐. 와, 어떻게 보면 여러분 이번에는 사실상 BK 치킨, 블랙킹 치킨으로 나오긴 했는데 좀 아쉬운 부분이긴 하지만 다음번에는 진짜 보겸 치킨으로 당당하게 출시되는 그날을 위하여. 위하여!